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제가 이제 둥이라는 말들을 되게 많이 써주시더라고요. 애칭 중에. 그래서 둥이를 한번 따둥이로 표현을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한 편지를 만들어 왔는데 음, 진짜 완전 못 쓴 거 양해 주세요.
예, 이렇게 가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, 좀 힘들었죠.
자, 제가 주는 것이에요.
아마 말, 말 못하는 거 막 약간 찍혔을 텐데 혼자 막 이러는 거.
따둥이 분들에게
응?
항상 감사하고 사랑해요. 따랑해, 따둥이 분들 건강하세요. 따뚜뚜뚜 사랑했다우 I love you.
되게 재미있게 잘 찍었는데 결국은 배우들의 고통이 그 시청자 여러분들의 행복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진짜 고생하는 부분들이 많아서 보시면 정말 즐거우실 것 같아요.
나머지는 다 인스 같은 걸로 꾸몄는데 진짜 제가 너무 글씨를 못 써가지고 탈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한 또 한 가지를 준비했어요.
하지만 입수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
만따이!
이번 입수 주인공은 바로바로 둘째
여러분들을 위한 또 한 가지를 준비했는데 그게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요. 아이, 입이 밋밋해서 싫네요. 음, I love you 말고 딴 거 준비됐던 거 있을 텐데 아마.
나의 과거, 나의 인생관, 그걸 이제 풍상이 형한테 다 전하면서 약간 페이크나
음, 어, 이건가? 아, 이거 아닌데. 아, 이것도 아닌데. 사랑해요 아니야. 그냥 사랑해요 아니고 따둥이분들
진심을 말을 하면서 어쨌든 이 위기를 모면해야 된다는 그래서 안타까웠습니다.
사랑해요일 텐데. 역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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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지가 없는데.
매일 시청자 여러분들의 열심히 역시 인생이란 의미였는데요.
역지가 없는데. 역지가 없는데. 오, 여기 또 쓴 거 있네요. 어, 여기 있다. 이거는 제가 피오피에서 그냥 쓴 거, 제가 직접 따라서 쓴 건데 따둥이 분들 사랑해요입니다.
와우! 딱 먹고 감으로 뛰는 이 장면. 그런데 이 장면에 비밀이 있었는데요.
아주 사랑합니다. 빠빠.